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델리팬 식기건조기로 주방을 깨끗하게, 올스텐 2단으로 넉넉하고 열풍 UV 살균까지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UV 살균기로 도마, 칼, 가위, 행주를 한 번에 7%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건강한 주방을 만들어줄 기회. 3위입니다. 리컴 아이클리드 살균기로 주방을 더욱 청결하게, UV 살균으로 안심하고 39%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식기세척, 건조 기능까지 더해져 편리함까지. 2위입니다. 엔뚜마노 UVC 칼도마 살균기로 주방을 깨끗하게, 식기세척과 건조는 물론 칼과 도마까지 살균해 더욱 안심할 수 있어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드웰 도마 살균기로 주방을 더욱 청결하게, 식기세척과 건조 기능까지 갖춘 똑똑한 제품을 101,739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도마로 건강한